멤버십 대장주 단타방은 중동전쟁 시장이 폭락할 때도 상한가 먹었습니다. 차트 보는 실력뿐 아니라 시장을 읽는 센스가 정말 중요한 이유입니다. 네이버 카페에 가입하셔서 급등 결과를 확인하시고 함께 하실 분들 멤버십 가입하시고 입장하세요.
네, 인투셀 지금 흐름이 나쁘지가 않습니다. 지금 맥점에서 계속 분석해 드리고 나서 또 급등, 최근에 7월 3일 목요일날 급등이 만들어졌고 또 바로 조정이 나왔고 또 오늘 조정했다가 다시 올라가는 이러한 흐름을 만들었습니다. 10분봉 보니까 이런 식으로 주가를 오전에 뺐다가 다시 들어 올리면서 장 끝날 때까지 이 추세를 유지하면서 잘 올라갔고, 이제 여기를 돌파하면 급등인데 지금 맞고 떨어지는 흐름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내일 시초가가 굉장히 중요하겠다, 오전에. 그래서 내일 만약에 42,500원 라인을 돌파하게 된다면 또 강하게 쏠 가능성, 여기 라인을 돌파하면 장대 양봉이 만들어진다면 그림이 아주 스무스하게 만들어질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네, 그러면서 1차적인 목표가 47,000원대 생각을 하면 되겠고, 그렇게 된다면 10% 이상 급등이 만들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인투셀을 잘 지금 일단 확인을 해야 되는 그러한 구간이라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돌파할 수 있는 지금 자리를 잘 만들었고, 발사대에 딱 위치해 가지고 여기서 로켓 쏘면은 급등이 만들어질 수 있는 그러한 자리입니다. 그래서 여기 라인을 돌파할 때 42,500원 돌파할 때 거래량이 얼마나 터져주는 것인가, 그게 굉장히 중요한 관건이라는 거. 그리고 최근 들어서 기관에서 주구장창 매집을 잘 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그리고 금요일날 외국인들이 나간 모습은 썩 좋지는 않지만은 그래도 인투셀이 6월 23일 그리고 6월 24일 급등이 만들어졌습니다. 6월 23일 이런 식으로. 이런 거 봤을 때 외국인이 샀다가 외국인이 팔았다가 기관이 샀다가 딱히 지금은 수급의 주체가 누구인지는 조금 이제 알 수 없는 그러한 모습이고, 순수하게 차트를 통해서 분석을 해야 되겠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소림사는 핵심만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을 드립니다. 텔레그램 단타방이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6월 12일 날 오전에 3%대 추천하고 추천하자마자 몇 분 있다가 바로 급등이 나오면서 상한가를 9시 6분에 안착했습니다. 추천하고 6분 만에 상한가를 간 겁니다. 네, 한국엔코 바로 상한가 추천하자마자 상한가 3%대에 추천했습니다. 시장이 좋으면 누구나 수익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시장이 좋지 않을 때 폭락장, 수익을 볼 수 없는 그러한 시장에서도 상한가 종목을 추천하는 그 센스가 중요한 겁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에너토크도 급등을 먹고 이런 식으로 소림사는 단연간 폭락장에서도 살아남는 이유를 여러분들에게 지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멤버십 가입하셔가지고 단타방에 들어오신 분들은 소림사의 지금 이 리딩대로 매수 신호, 매도 신호대로 매매를 하고 계신다는 거 여러분들이 아시길 바라겠습니다. 폭락장의 소림사 급등 결과 다시 한번 보여드렸고요. 단타방 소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멤버십 가입하시면 대장주 단타방 입장이 가능합니다. 텔레그램 단타방이고 결과를 보여드릴게요. OSP 5%에 추천을 해서 24.9% 급등했죠? 리딩의 핵심은 언제 추천하느냐입니다. 고점 추격 매수가 아닌 급등 바닥에 추천해야 합니다. 전날 삼육물산도 4%대에 추천해서 당일 바로 상한가 갔습니다. 종목 추천 횟수는 보통 1개에서 5개입니다. 매수 신호 매도 신호 드립니다. 유튜브 가시면 파란색 가입 버튼 있습니다. 특별 할인 기간이고 선착순 입장입니다.